이제부터 손 흔들어 드리면 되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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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이제 새 사무실로 이사해서 처음 여기에서 인사드립니다.
너무 좋아.
네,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좋나요? 여기 복층이에요, 지금. 저희 회의실 있는 공간이고, 저희 이제 창천 미팅룸은 원래부터 이제 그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회의하는 컨셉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오늘 이제 6층 회의실 있는 곳에서 하게 됐습니다.
새로운 변호사님 너무 미인이시라고 계속 댓글이 달려가지고 누구신가요?
안녕하세요. 저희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법무법인 창천의 김지선 변호사라고 합니다. 창천에는 2019년 8월에 새로 합류하게 되었고요.
네.
예전에 권상욱 변호사님 법무법인 세종에 있었을 때 같은 팀 동료였어서 그 인연으로 창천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짝짝짝.
저희 입사 동기고요. 저희 이제 안지 햇수로 뭐 그러니까 로스쿨 다닐 때 컨펌 됐을 때부터 알았으니까 꽤 오랜 시간 친구로 지내고 있고, 네. 예전부터 진작에 저희 함께 같이 하고 싶었는데 마침 이번에 사무실 옮기면서 같이 합류하게 돼서 저도 되게 기쁘고.
또 이렇게 창천 미팅을 같이 하게 돼서
책 읽는 거 아니죠?
네. 기쁘고 진짜 교과서 읽는 말투라서
<laughs> 그러니까 기쁜 사람이.
너무 기뻐가지고.
사이 좋으신 건 맞으시죠?
아, 네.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새 변호사님과 함께 다뤄볼 주제는 이혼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이혼 절차 궁금해요 고요. <laughs>
궁금하신 거 맞아요?
누가 궁금해하신 거죠? <laughs> 댓글 보니까 결혼을 해야 이혼을 하지라는 좀 재밌는 댓글도 또 있고.
결혼하는 법 알려주세요도 있는데 그거는 저도 좀 <laughs> 누가 알려주시면 저도
네, 저
그거는 김종훈 변호사님 개인 방송으로 한번
그러시면
네.
<laughs>
네, 진행하시죠.
How to.
한번 네, 기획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예.
네.
소리가 조금 울린다고 하시는데,
네.
지금 여기가 층고가 좀 높아가지고 사무실이 예,
네, 저희가 층고가 이게 한 20m 되나요, 지금? <laughs> 이게
20m까지는 아니고 한 19m
20m <laughs>
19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정도, 네, 19m 정도 돼가지고,
천장이 너무 먼데.
예, 아, 예.
네,
보통 천장이 그 정도 되잖아요, 그렇죠?
네, 보통, 네, 그렇죠.
예. <laughs>
천장 20m 되는 건물 찾느라 저희 힘들었어요. 창천은 다 외모 보고 뽑냐, 변호사님들이 다 너무 인물이 좋으시다라고 하는데 저희가 또 특별히 인물 좋으신 분 오늘 새로 모셨죠. 특별히.
2019년도부터는 이제 인물 위주로.
네, 아 그럼 뭐 <laughs> 저 작년에 들어왔는데.
저는 17년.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이혼 제도는 두 개로 나눠지는데 협의이혼과 재판상 이혼으로 나눠집니다. 또 아버님께서 네.
네.
협의이혼과 재판상 이혼.
이제 이름을 잃어버린 남자.
아, 네.
<laughs> 성이 또씨. <laughs>
말 그대로 협의 이혼은 양 당사자가 이혼을 하겠다라는 협의 의사가 합치될 때 할 수 있는 이혼이고요. 그 방식은 재판상 이혼에 비해서는 좀 더 간이합니다. 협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재판상 이혼 같은 경우는 양 당사자의 그 이혼에 대한 의사가 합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일방은 이혼을 하고 싶어하고 상대방은 그에 불응할 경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그 귀책 사유가 있을 때에는 그 귀책 사유 없는 상대방이 이제 이혼 소송을 제기해서 법원으로부터 판결을 통해서 이혼을 하게 되는 것. 이게 이제 재판상 이혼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이혼 제도에서 좀 특이한 게 유책주의를 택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게 어떤 의미인지.
그 이제 책임이 있는 사람이라는, 책임이 있는 쪽이라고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잘못을 하는 경우에만 법에서 정하고 있는 이혼 사유에 해당되는 경우에만 이제 상대방이 재판을 할 수 있는.
네.
그래서 잘못을 한 사람은 우리나라에서는 잘못을 안 한 사람에게 상대로 소송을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뭐 협의이혼과 재판상 이혼 중에서 어떤 절차를 이용하는 게 더 좋다, 뭐 유리하다, 뭐 이런 게 좀 기준이 있을까요?
제 생각 말씀드리면 되나요?
네. <laughs> 아무나 뭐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laughs> 근데 좀 질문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뭐가 더 나으냐라는 거를 절차의 어떤 간이성을 놓고 얘기를 해보면, 협의이혼은 아무래도 당사자의 이혼의사 합치가 이미 있는 상황에서 판사가 그 이혼의사가 진정한지만 이제 판사님이 판단을 하시는 거고, 그래서 그런 이제 필요한 행정적인 절차들만 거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짧게, 그러니까 양육할 자녀가 없거나 해서 아주 짧게는 1, 2개월 안에도 끝날 수가 있고, 길어도 뭐 3, 4개월 이렇게 해서 이제 절차가 완료가 될 수 있는데, 신속하게 이혼을 진행할 수 있는 거는 협의 이혼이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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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협의이혼은 뭐 법원에 갈 필요가 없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박정헌 변호사님.
<laughs> 네, 눈이 마주쳤는데 <laughs>
<laughs> 이래서 눈을 피해야 돼. <laughs>
일단 협의 이혼이라고 해서 이제 그 법원에 안 가는 건 아니고요.
네.
일단 협의 이혼을 하려면은 협의 이혼 이제 확인 의사 확인 신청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혼 확인 의사 신청서를 가정법원에 가셔서 이제 제출을 하면 그 신청서를 접수를 받은 이후에 이제 그 법원에서 숙려 기간이라는 걸 둡니다.
네.
그래서
좀 한 번 더 생각해봐라. 이런 취지인 거죠.
네, 그래서 이제 함부로 이제 이혼 못하게 단순히 싸워서 이제 홧김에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아이가 없는 경우에는 이제 1개월, 그리고 아이가 있는 경우에는 3개월간의 이제 이혼 숙려 기간을 주고요. 그리고 그 기간이 지난 이후에 다시 가정법원에 출석하셔서 그때는 법원관 앞에서 이제 일종의 판결과 비슷하게 협의이혼 이제 결정문을 받게 되고요. 판사님이 이제 그럼 재판을 했고 이제 그 결정문을 가지고 행정기관에 제출을 안 하면은 그러면 이제 그 이혼은 사실 3개월 이후에 다시 그 효력이 부인이 돼요. 그래서 결국 이혼의 마지막은 행정기관에 제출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법원은 두 번은 가야 된다라는 게 네, 그런 결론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송송 커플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송송 커플은 조정이혼인가요?
조정이혼 맞. 조정이혼 신청했었죠.
조정이혼.
네.
네네.
그러니까 협의이혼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이고요.
아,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그러니까 조정이혼이라는 개념은 어떻게 보면 이제 협의이혼이랑 그리고 재판상 이혼의 좀 중간적인 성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이브리드인데, 그래서 이제 송송 커플과 같이 이제 유명인들이 조정이혼을 택하는 경우가 꽤 있는데 그 이유는 협의이혼의 경우에도 법원에 이제 출석을 해야 되는 사정들이 있기 때문에 그 유명인들 같은 경우에는 법원에 가는 것 자체가 이제 좀 부담스럽고 불편할 수 있고, 그에 반해서 이제 상대적으로 좀 그 각 항목에 대해서 좀 협의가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면 조정이혼을 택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조정은 조금 더 조정기일이 이제 잡히는 거는 뭐 유동적이긴 한데 정말 뭐 급한 사정이 있고 뭐 우리는 이혼 의사가 확실하다, 조정 기일만 열어줘서 바로 조정 결정 나면은 우리는 해피하다, 이런 경우에는 한 달보다 사실 숙려 기간을 피할 수 있다는 장점에서 더 빨리 끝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이유에서 협의이혼 대신에 조정으로 이혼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요새는 꽤 많이 있어요.
채팅에서 권상욱 변호사님 손에서 펜이 자라는 거냐고 <laughs> 말씀.
네, 끝에 이렇게 붙어있는.
같은 분인가요?
오늘은 볼펜이 잘하고 있네요. 지난주에는 형광펜이 <laughs> 잘하고 있었는데, 네, 제가 그래서 사실은 그 재판상 이혼에서 되게 중요한 게 증거잖아요.
매일매일 다른 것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카톡 캡처나 뭐 도청장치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가능한가요?
일단은 뭐 도청장치 그거는 사실 주거침입죄의 문제가 될 수 <laughs> 있어요.
네.
문을 뜯고 뭐 도청장치 설치하고 가고 뭐 드라마에 그런 거 좀 나오는데 그런 경우는 사실 서로 별거하고 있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이거든요.
네.
그러면 법적으로 이제 남편, 이제 배우자 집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이제 상시 거주하는 곳이 아니라면 이제 법률적으로 타인의 집에인 주거여서 거기 이제 침입하는 거는 주거 침입죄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도청 장치로 이제 취득한 타인의 비밀, 그리고 뭐 배우자 핸드폰을 이제 몰래 보고 뭐 카톡 내용 같은 거를 갈무리해서 뭐 단체 채팅방에다가 뭐 뿌린다든지 뭐 그런 것도 이제 드라마에 <laughs> 좀 막장 드라마 같은 데 나오는 것 같은데, 그것도 엄연히 이제 타인의 이제 메신저 내용도 법률적으로 보호가 되는 비밀이거든요.
맞습니다. 네.
타인의 비밀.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외부에 유포하거나 하는 행위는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형사처벌 규정이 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조심을. <laughs>
사실 뭐 그런 가족 관계가 어떻게 보면 뭐 물증으로 다 남는다는 것 자체가 넌센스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그러면 상세한 진술로 입증이 되나요?
맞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뭐 아무리 그 말씀을 잘 하신다고 해도 그것만으로 증거가 되기는 좀 어렵고, 실제로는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은 내용이나 그다음에 두 분께서 직접 대화하신 내용을 녹음한 녹취 파일이나 아니면은 뭐 하다못해 그 매일매일 그 일기를 작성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일기장, 뭐 예를 들어 오늘은 뭐라고 내가 욕을 들었다 내지는 뭐 손찌검을 당했다 내지는 이런 것들이 좀 데이터가 쌓이면 이제 그런 것들은 증거로 많이 제출을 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물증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증거력이 조금은 떨어지는, 네, 그런 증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음.
맞습니다.
아까 어떤 분께서는 브이로그 촬영하는 척 하면서 <laughs> 지금
네. <laughs> 오, 역시 기상천외하네. 저희가 생각하지 못하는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예.
그러니까
브이로그 상대방이 잘못하고 있을 때 브이로그 하는 척하면서
<laughs> 갑자기 브이로그
그리고 뒤에서 이렇게 뭐 욕을 하고 계신 장면 이런 걸까요? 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너무 좋은 아이디어.
네.
일기는 진짜 꽤 많이 증거로 제출되는 것 같아요.
네, 일기 그죠.
그리고 뭐 이제 좀 불행한 경우지만 사실 가정 폭력이 있는 경우도 이제 이혼을 생각하고 이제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도 뭐 이제 진단서 같은 게 이제 많이 대표적으로 제출되는 증거 중에 하나인데 이제 진단서에 이제 뭐 맞은 뭐 경위 같은 거를 이렇게 뭐 이래 이래 해서 뭐 뭘로 뭐 어느 부위를 맞았다는 이제 환자 진술 이런 것도 사실 차트에 남겨놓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의사가 이제 들은 거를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좀 경위를 조금 더 이제 객관적인 서류에 남겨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